떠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나와 떠나는 여행 시원스쿨 러시아 강사 예나예요. 오늘은 열 번째 시간이죠. 귀국할 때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러시아 여행을 우리가 재미있게 했는데요. 관광지도 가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고요. 또 쇼핑도 했어요. 오늘은요, 드디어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죠. 귀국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다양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더불어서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오늘의 주요 표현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무엇 무엇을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 먼저 배워볼 거고요. 또 두 번째로 여행 어땠어요? 이런 질문 하셔야겠죠, 그렇죠? 러시아로 어떻게 말하는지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무엇 무엇 했습니다 라는 표현까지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주요 표현들 역시 두 가지 상황으로 나뉘어져 있는 거 아시죠? 첫 번째 상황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황은요, 어, 공항 직원에게 무언가를 건네주는 것 같죠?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 티켓을 좀 바꿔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더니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시죠. 자, 이 표현들 러시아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우선 볼게요. 티켓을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은요, 러시아어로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뭐 어떤 표현 했었죠? 기억나시나요? Ладно, ладно. 좋아요. 이 표현들 문장 파헤치기 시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아래 표현은요, 배웠던 표현이니까 이 첫 번째 문장만 보도록 할게요. 무엇 무엇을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은요, поменяйте 이렇게 발음해요. 이 поменяйте 뒤에요, 원하시는 것을 넣으시면 되겠죠. 여러분이 바꾸, 바꾸고자 하시는 것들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우리가 대화문에서는요, 티켓을 바꿔주세요 라고 했었죠. 그쵸? 이제 поменяйте 바꿔주세요 뒤에 티켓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문장 볼게요. 티켓은요, билет. 기억나시죠? 그쵸? 티켓, 표 전부 다 билет, билет, билет. 한 번 더. 티켓은요, билет. 좋아요. 이제 티켓을 바꿔주세요 라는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поменяйте, 바꿔주세요 뒤에 넣으시면 되겠죠? 넣어볼게요. 티켓을 좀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따라해 볼게요. 우선 끊어서 볼게요. Поменяйте, поменяйте. 강세 주의하시고요. 읽어볼게요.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티켓을, 티켓, билет. 합쳐서 티켓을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좀 더 빨리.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한 번 더. 티켓을 좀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좋아요. 이 поменяйте 바꿔주세요 뒤에 원하시는 걸 넣으시면 되겠죠. 또 우리가 다른 것을 어, 뭘 바꿔달라고 해볼까요? 좌석을 좀 바꿔주세요. 이런 표현 하실 수 있겠죠. 좌석은요. сиденье 이렇게 읽어요. 따라해 볼게요. 좌석 сиденье, сиденье. 좋아요. 우리가 지난 강의 때 место라고 해서 자리라는 표현 배웠었죠. 좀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место는 자리, 장소를 의미하고요. сиденье는 좌석을 의미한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좌석, сиденье, сиденье. 좋아요. 이제 сиденье라는 단어 넣어서 문장 완성해 볼게요. 좌석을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뒤에 넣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좌석을 바꿔주세요. 읽어볼게요. Поменяйте сиденье. 한 번 더. 좌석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сиденье. 한 번 더. 좀 더 빨리. Поменяйте сиденье. 좋아요. 천천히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좌석 좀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сиденье. 좋아요. Поменяйте 라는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대화 표현 다시 복습해야겠죠? 우리가 아래 표현은 배웠었고요. 첫 번째 문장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티켓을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 어떻게 썼죠? Поменяйте 라고 했었죠. 뒤에 티켓 넣어주시면 된다고 했었죠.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티켓을 바꿔주세요. 러시아어로요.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좋아요. 알겠습니다. Ладно. Ладно. 좋아요. 이 대화 표현요. 저와 함께 역할을 나눠서 읽어볼까요? 여러분이 먼저 요청을 해보세요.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시작! Ладно. 잘하셨어요. 이 поменяйте 라는 표현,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상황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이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기내 안에 있죠. 그렇죠? 이제 여행을 마치고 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 것 같아요. 이런저런 얘기를 할 텐데요. 어떤 대화가 오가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 여행 어떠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더니 재밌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네요. 자, 이 표현들 러시아어로 어떻게 발음할까요? 볼게요. 여행 어떠셨습니까? 라는 표현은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이렇게 읽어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재밌었습니다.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좋아요. 이 표현들도 문장 파헤치기 시간을 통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여행 어떠셨습니까? 라는 표현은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이렇게 발음해요. Как 어떻게 라는 표현 기억하시죠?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путешествовать 여행하다 라는 동사 원형 배웠잖아요. 그쵸? 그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그쵸? 어떻게 여행했냐는 거죠. 그쵸? 여행이 어떠셨습니까? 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어, 질문해 볼게요. 제가 먼저 읽어볼 테니까 따라해 주세요. 여행 어떠셨습니까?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Как을 올려서 읽어주시길 바래요. 읽어볼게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한 번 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한 번 더. 여행 어떠셨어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제 대답 볼까요? 저는 무엇 무엇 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셔야겠는데요. 우선요, 무엇 무엇 했습니다 라는 표현은요, мне было 이렇게 발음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어떠어떠 했다라는 표현, 어, 동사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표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무엇 무엇 했습니다 라는 표현 먼저 읽어볼게요. Мне было, мне было, 무엇 무엇 했습니다. Мне было. 좋아요. 이제 뒤에 표현 넣어볼까요? 대화문에서는요, 재밌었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재밌었습니다 볼게요. 우선요, 재미있다 라는 표현은요, интересно. 한 번 더, интересно. 강세 주의하셔서 읽어볼게요. 재밌다, интересно. 아, 재밌어요. 재밌어. интересно. 좋아요. 이 интересно라는 표현 뒤에 넣으시면 되겠죠. Мне было 다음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장 완성해 볼게요. 보이시죠? 재밌었습니다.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좋아요. 재밌었어요. 읽어볼게요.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한 번 더. 어, 재밌었어요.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좋아요. Мне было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또 재밌었어요 라는 표현 말고 다른 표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볼게요. 아, 좋았어요. 여행 진짜 좋았어요 라는 표현 하실 수 있어야겠죠? 좋다는요, хорошо 이렇게 읽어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좋다. 아, 좋아요. хорошо. Хорошо. 뒤에 강세 주의하시고요. Хорошо. 한 번 더. 어, 좋아요. Хорошо. 잘하셨어요. 이제 хорошо 뒤에 넣어봤죠? 어, 좋았었어요. 여행 진짜 좋았어요. Мне было хорошо. 좋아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아, 좋았었어요. Мне было хорошо.
좋아요. Мне было хорошо. 한 번 더. 좋았었어요. Мне было хорошо. 좋아요. 뒤에 표현 주의하시고요. 이제 다음 표현도 볼까요? 어, 그런데 여행하다가 조금 아팠었어요. 아프다. Больно. 이렇게 읽어요. 따라해 볼게요. 아프다. Больно. Больно. 한 번 더. 아프다. 아, 아팠어요. 아파. Больно. 좋아요. 이 больно도 мне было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아팠습니다. Мне было больно. 좋아요. 한 번 더 좀 천천히 읽어볼게요. Мне было больно. 좋아요. 한 번 더. 아, 아팠었어요. Мне было больно. 좋아요. 이 표현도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여행이 행복했어요 라는 표현도 해볼게요. 행복하다 라는 표현은요. Счастливо. 이렇게 읽어요. 따라해볼까요? Счастливо. 어, 행복해요. Счастливо. 한 번 더. Счастливо. 좋아요. 이 표현 넣어주셔야겠죠? Мне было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넣었죠? 행복했습니다. 여행 진짜 행복했어요. 행복했습니다. 읽어볼게요. Мне было счастливо. Счастливо. 읽어볼게요. 어, 행복했어요. Мне было счастливо. 한 번 더. Мне было счастливо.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대화 표현 복습해볼 차례죠. 우리 문장들을 다양하게 응용해서까지 배워봤는데요. 기억하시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행 어떠셨습니까? 라는 표현 뭐였죠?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기억나시죠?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여행 어떠셨습니까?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재밌었습니다. 과거형이죠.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한 번 더. 재밌었어요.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좋아요. 이제 역할을 나눠볼까요? 여러분이 먼저 질문해 주시고요. 제가 대답 먼저 해볼게요. 시작! Мне было интересно. 좋아요. 이번에 바꿔서 해볼게요. 제가 먼저 질문 드릴게요. 시작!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잘하셨어요. 여행 어떠셨습니까? 라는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 무엇 했습니다. Мне было 뒤에 넣어주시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두 번째 상황까지 마쳤는데요. 뭘 해야 되죠? 복습해야겠죠. 그쵸? 주요 표현 다시 가지고 왔어요. 이 세 가지 점들 모두 다 표현 기억하시나 볼게요. 무엇 무엇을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 우리가 많이 반복했었죠. 뭐였나요? Поменяйте.
Поменяйте. 뒤에 원하시는 것을 물건 넣어주시면 되겠죠? 바꿔주세요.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Поменяйте. 좋아요. 두 번째 표현, 여행 어땠어요? 라는 표현이죠. 기억하시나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읽어볼게요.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세 번째, 무엇 무엇 했습니다, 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과거형 뭐였죠? Мне было. Мне было. 좋아요. 세 가지 표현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다 기억하셔야 돼요. 좋아요. Поменяйте. 두 번째, Как путешествовали? 좋아요. 세 번째, 뭐뭐 했습니다. Мне было. 모두 다 기억하셔서 귀국하실 때 어, 사용해 보시길 바래요. 좋아요. 퀴즈 풀어보도록 할게요. Поменяйте 라는 표현이 보이시죠? 그쵸? 그리고 오른쪽에는 티켓 사진이 보이네요. 뭐죠? 티켓을 바꿔달라는 뜻이죠. 그쵸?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Поменяйте 티켓 뭐죠? Билет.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티켓을 좀 바꿔주세요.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Поменяйте билет. 좋아요. 이번엔 뭘 바꿔달라고 할까요? 좌석을 바꿔주세요 라는 표현 기억하시죠? 좌석 뭐였었나요? Сиденье 라는 표현이었죠. 그쵸? 읽어볼게요. 좌석을 바꿔주세요. Поменяйте сиденье. Поменяйте сиденье. 좋아요. 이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표현으로 넘어가 볼까요? Мне было 라는 표현이 있고요. 오른쪽엔 엄지가 딱 보이죠? 좋다란 뜻이죠? 아, 좋았었어요 라는 표현 복습해 볼게요. Мне было хорошо. 기억하시죠? 읽어볼게요. 어, 좋았었어요. Мне было хорошо. 좋아요. 두 번째, 어, 콧물이 나고 머리가 아픈데요. 아프다라는 그 단어를 설명하는 그림인 것 같죠? 어, 아팠었어요. 복습해 볼게요. Мне было больно. 한 번 더. 아팠었어요. Мне было больно. 좋아요. 자, 세 번째 사진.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 여성분의 사진이 등장했죠. 아, 행복했었어요. 여행이 정말 행복했었어요. 복습해 볼게요. Мне было счастливо. 한 번 더. 행복했습니다. Мне было счастливо. 좋아요. Мне было 라는 표현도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자, 퀴즈는 이렇게 풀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예나쌤의 팁 시간이죠.
어, 여러분 귀국하실 때 러시아에서 비행기 시간을 맞추시기가 참 힘들잖아요. 항상 불안하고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 막힐지 모르는 그 교통 상황에서 불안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팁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길이 막혀서 공항까지 가는데 시간을 맞추시기 힘드신 경우에는요, 아에라 익스프레스를 이용해 보시길 바래요. 이 교통수단은요, 공항 내부로 바로 연결이 돼 있어서요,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어, 길이 막히거나 조금 마음이 불안하실 때 이 교통수단 이용해 보시길 바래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여행 러시아 강좌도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그동안 열심히 수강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수고 많으셨어요. 자, 인사하면서 마칠게요. 예나와 떠나는 여행 러시아어. 여러분 행복한 여행 되세요. 빠까.